이천이십오 년 지금 전 세계는 낡은 전력망을 교체하는 거대한 변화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바로 이 흐름 속에서 효성중공업이 그야말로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시장의 주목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이 기업의 미래가 어떻게 그려질지 아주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올해 삼 분기 효성중공업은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건 그냥 한번 잘 나온 일회성 성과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건 회사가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탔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먼저 효성중공업의 놀라운 현재 실적을 한번 보고요. 그 성장을 이끄는 핵심, 중공업 부문을 깊게 파고들 겁니다. 그리고 폭발하는 수요에 맞춰서 어떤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는지, 또 시장 전략은 무엇인지 알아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이 꼭 체크해야 할 포인트는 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효성중공업. 도대체 이 성공의 원동력이 뭘까요? 삼 분기 재무 성적표부터 한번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핵심은 중공업 부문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동시에 건설 부문도 안정적으로 실적을 받쳐줬다는 겁니다. 덕분에 회사 재무 상태가 아주 탄탄해졌어요. 연말에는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 아래로 내려갈 걸로 보이고요. 심지어 회사채 신용등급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건 뭐 회사가 정말 튼튼해졌다는 확실한 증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 성장의 진짜 엔진, 바로 중공업 부문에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수요가 바로 이곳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거든요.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숫자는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십일조 이천억 원. 이게 뭐냐면요. 이미 받아놓은 주문, 그러니까 앞으로 해야 할 일감이 이만큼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은 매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인 셈이죠.
아니, 그럼 이 어마어마한 주문들 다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압도적이죠? 바로 미국입니다. 전체 수주 잔고의 거의 절반, 사십육 퍼센트가 미국에서 나오고 있어요. 이제 미국은 효성중공업의 가장 핵심적인 시장이 된 겁니다.
최근 삼 분기에 새로 들어온 주문 내역을 보면 이 변화가 더 뚜렷하게 보여요. 국내 비중은 좀 줄어드는 반면에 미국이랑 유럽 비중은 계속해서 늘고 있거든요. 이건 회사가 수익성이 더 좋은 해외 고부가가치 시장에 집중하겠다는 아주 명확한 방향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이 얼마나 성공적인지는 이 숫자가 보여줍니다. 영업이익률을 보세요. 미국 법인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 인도 법인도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건 정말 경이로운 수준이거든요. 그냥 물건만 많이 파는 게 아니라 돈을 아주 잘 벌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주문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그럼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많은 걸 다 만들어낼 수 있나?
효성중공업의 대답은 아주 명확하고 과감합니다. 바로 수천억 원 규모의 공격적인 투자예요. 핵심 시장인 미국과 기술의 중심지인 한국, 이 두 곳의 생산 능력을 동시에 대폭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미국 멤피스 공장에 대한 투자를 보면요. 생산 능력이 지금보다 두 배 이상으로 껑충 뛰게 됩니다. 어, 이걸 통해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미국 시장 수요에 바로바로 대응하는 전초기지로 만들겠다는 거죠.
한편 한국의 창원 공장에서는 좀 더 기술 집약적인 첨단 제품에 투자합니다. 지아이에스 에이치브이디씨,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지아이에스는 거대한 변전소를 아주 작고 안전하게 만드는 기술이고요. 에이치브이디씨는 전기를 손실 없이 아주 멀리 보내는 기술이에요. 둘 다 낡은 전력망을 스마트하게 바꾸는 데 꼭 필요한 아주 마진 높은 핵심 부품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시장이 좋을 때 효성중공업은 경쟁사들과 어떻게 다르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그 전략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질과 위험 관리입니다.
이 말이 효성중공업의 아주 영리한 전략을 보여줍니다. 일부러 삼 년이 넘어가는 아주 먼 미래의 계약은 피하고 있다는 건데요. 왜냐하면 몇 년 뒤에 원자재 가격이 어떻게 뛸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괜히 불확실한 계약을 맺기보다는 확실하게 이익을 낼 수 있는 계약에만 집중해서 수익성을 지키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목표는 무작정 많이 파는 게 아니에요. 한정된 생산 능력 안에서 최대한 이익을 많이 남기는 질적 성장에 집중하는 거죠. 특히 가장 수익성이 좋은 미국 시장의 고사양 제품을 집중적으로 공급해서 점유율 이십 퍼센트를 달성하겠다는 아주 구체적인 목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시간표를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투자는 지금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 투자의 결실이 실질적인 매출과 이익 증가로 딱 나타나는 시점은 공장이 완공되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가 될 거라는 점. 그러니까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투자자의 관점에서 큰 그림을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야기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미국을 중심으로 한 거대한 수요가 성장을 이끌고 있다. 둘째, 이 수요를 잡기 위해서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다. 셋째, 신중한 리스크 관리로 수익성을 지키고 있다. 그리고 넷째, 이 모든 투자의 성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시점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이후다. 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전 세계가 빠르게 전력화 시대로 나아가는 지금, 과연 효성중공업이 글로벌 전력망의 미래를 구축하는 핵심 플레이어가 될 수 있을까요? 본 컨텐츠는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